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 이 대영포장이라는 종목인데요. 오늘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올라가는 것만 보실 게 아니라 이 거래량까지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최근 몇 년 동안 거의 역대 최대치의 거래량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폭이 큰 것, 네, 절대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만들 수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현재 외국인과 이 기관들의 대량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이 주식시장에서 큰 손이라고 하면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보다는 이 외국인과 기관들을 뜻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 큰 손이 현재 진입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큰 손이 들어왔다라는 것은요, 곧 주가 상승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이 주가 상승은 주식시장에서 곧 돈이기 때문에 현재 이 대형 포장에 엄청난 돈이 몰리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대형 포장 왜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오늘 정확한 이 투자 포인트와 가격 전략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도 꼭 집중해서 네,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최근에 저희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 종목명 앞에 두 글자인 대영이라는 문자를 적어주시면요. 네, 이렇게 자세한 기업 리포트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많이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개별 종목에 대해서 굉장히 깊게 알고 싶으신 분들도 많아지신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무래도 이 영상에서는 다 담지 못하는 네, 민감한 정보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작성해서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 이렇게 문의를 너무 많이 주시다 보니까 제가 또 일일이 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파일로 제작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참여 방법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네, 대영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하고 또 물량이 얼마나 더 추가적으로 들어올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나와 있으니까요. 네, 참여해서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 상관없습니다. 낮이든 밤이든 전혀 관계없고요. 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보시는 대로 네, 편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 대형 포장 오늘의 상승하는 이유, 이 헤드라인 이슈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제 제지주들이 동반으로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대형 포장이 이 힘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제지주 안에서도 가장 주도주다라고 네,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태림포장 현재 십 퍼센트대 올라가고 있고요. 또 뭐 무림 피엔피 등 관련주들 전부 다 상승은 나오고 있지만 이 이십 퍼센트 이상 유일하게 올라가는 것은 대형 포장이다. 네, 여러분들 이런 테마적으로 접근을 하실 때는 무조건 네, 대장주 잡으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급등폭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그 중에서도 이 힘이 굉장히 강한 종목을 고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오늘 이런 소식이 하나 나왔죠. 일회용품을 금지를 하겠다라는 소식에 지금 수혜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짜 대박 호재입니다. 지금 단순히 이게 기대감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지금 사용하지 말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편의점, 식당 등에서 이 일회용품을 이제부터 일절 사용하지 말아라 라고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생각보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이 일회용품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트 가서 네, 봉지 하나를 쓰더라도 거의 일회용이죠. 그리고 뭐 나무젓가락 등등등 종이컵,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앞으로 절대로 쓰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종이로 만들어진 종이 빨대라든지 이런 종이 봉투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형 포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지주이기 때문에 이 종이와 봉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수록 이 대형 포장의 매출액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엄청난 중장기적인 실적 성장이 예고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오늘 이 뉴스만 보면 단기 테마로 보이지만 결국에 이 단기 테마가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백 원 정도 돈을 받고 판매하는 것도 이제 불가능하다라고 해요. 정말 이거는 패러다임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우리가 일회용 굉장히 많이 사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뭐 우산 비닐도 이제 안 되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응원용품 사용도 안 된다라는 건데, 사실 저도 이렇게 일회용품을 굉장히 좀 많이 썼었습니다. 그런데 안 좋은 거 알면서도 사실상 편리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자주 이용을 했었는데, 네, 오히려 이게 환경적인 부분에서만 보자면 당연히 사용을 안 하는 게 훨씬 더 좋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응원용품, 우산 비닐, 그리고 봉투, 종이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전부 다 종이로 바꿔야 되는 이 상황이 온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뭐 네, 젓가락, 빨대, 봉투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플라스틱 용품을 현재 종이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말 단기적으로 이 종이에 대한 수요 엄청나게 폭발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이에 따라서 그동안 조용했던 이 대형 포장의 외국인과 기관들도 현재 이 냄새를 맡고 엄청나게 돈을 유입을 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바로 이 정확한 가격 전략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오늘은 이렇게 급하게 좀 올랐기 때문에 굳이 추격 매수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이 주가는 올라가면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가격적인 리스크를 피하시려면 당연히 최대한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해야겠죠. 네, 이에 따라서 이 대형 포장 추후에 조정 나올 시에 여러분들 네, 바로 현재 준비태세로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이에 따라서 이 대형 포장에 대한 자세한 가격 전략 얻어가실 분들, 나는 이번 연말 그리고 내년에는 꼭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옆에 양식 보이실 겁니다. 십일월 십일에 이렇게 받아가신 분들은 이미 오늘 일 차적으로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그렇지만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일 차로 가고 끝날 것이 아니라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 못 받아가신 분들은 절대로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네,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최근에 이런 정보만 빼가시고 또 이제 구독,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고 굉장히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그런 분들에게는 네, 정보를 당연히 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저희 구독자님들을 저는 우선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게 어려운 거 아니시잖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네, 구독했다라는 의미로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자세한 이런 가격 전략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십일월 십일에 받아보신 분들은 매수가 충분히 매수할 구간이 왔었고요. 천오백 원에서 제가 천육백 원 사이 네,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천구백 원까지 제시를 드렸고요. 비로소 오늘에서야 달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유 기간은 조금 길었지만 최근 우리 시장 여전히 불안하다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네, 일, 이 주 만에 이 두 자릿수 수익률은 정말로 종목 선정을 잘했다라고밖에 네, 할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천사백 원까지 제시드렸지만 다행히 뭐 터치조차 하지 않았고요. 이 포인트, 오늘은 이제 일회용 규제라는 테마가 더 붙어서 급등을 하고 있는 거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이 물류 대란으로 인한 실적 개선세가 굉장히 기대가 됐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 또 화물연대가 총파업을 하겠다라는 소식들이 발표가 되고 있죠. 아무래도 파업을 하게 되면 그만큼 물류 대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종이 가격은 계속해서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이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일회용 규제까지 더해지게 된다면 정말 제지회사 네, 과거처럼 단기간에 수십 배 급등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때 받아가셔서 수익 보신 분들 네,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가량 수익을 보셨을 건데요. 네, 받아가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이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도 네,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우리 대형 포장 실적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작년에 매출액이 삼천이백억 원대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무려 백이십이억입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뭐가 생겼죠? 일회용 규제 산업이 생겼고요. 또 추가적으로 물류 대란까지 일어난다면 또 한 번의 역대 최대치를 계속해서 경신해갈 수 있는 이런 환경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벌써 올해 이 분기만 비교를 해보더라도 작년과 비교를 했을 때 네, 눈에 띄게 실적이 가시화가 되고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때 보면 올해 삼 분기와 비교했을 때 매출액은 다소 감소하지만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오히려 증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올해 사 분기 실적까지 이제 발표가 된다면 네, 작년보다 훨씬 더 네, 실적이 성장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물류대란 부분과 그리고 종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수록 이십삼 년 그리고 이십사 년까지도 실적이 지속적으로 개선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현재 일회용 규제를 실시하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바로 바로 이 환경오염적인 부분이 가장 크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여러분들 최근에 가장 핫한 게 바로 전기차죠. 그런데 이 전기차도 본질적인 목적이 바로 이 환경오염 때문에 자동차 배기가스를 줄이기 위해서 이제 나왔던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분야를 막론하고 이 전 분야에서 친환경 정책을 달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무조건적으로 지금 시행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 미국에서 현재 탄소 국경세까지 도입을 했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각자의 개인 국가에서 탄소 배출량이 일정 기준을 넘어갈수록 앞으로 미국에 수출을 할 때 이 관세가 엄청나게 붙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세가 붙을수록 당연히 이 수출을 주도하는 나라들은 금전적으로 손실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친환경 정책을 어떻게든 달성을 하려고 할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전기차도 그렇고요. 태양광 그리고 풍력 전부 다 공통점이 친환경이다라는 겁니다. 특히 전기차 같은 경우엔 거의 일 년 가까이 엄청나게 이제 바닥권에서 수십 배 급등을 하고 있죠. 결국 최근에 이 돈이 몰리는 섹터는 결국 친환경에서 시작이 된 거다라는 점에서 이제부터 시작하는 이 제지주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정말 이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주식으로 전부 다 수익을 당연히 낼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극소수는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이유는 바로 첫 번째, 남들이 모르는 이 정보를 많이 알고 있다. 두 번째, 가격 전략이 명확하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종목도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그만큼 이 가격 전략이 중요하다라는 거고, 매수를 잘했으면 당연히 매도를 해야지만 내 돈이 되고 익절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 선정만큼 이 가격 전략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첫 번째 정보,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는 게, 결국에 매수를 했으면 믿고 기다릴 수 있고 아니다라고 판단했을 때 손절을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이 종목에 대한 정보 파악이 명확하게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살까 팔까 계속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보면 정확한 이 가격 전략도 많이 없으시고 또 사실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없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 이유는 뭐냐? 바로 이 정보가 굉장히 좀 부족하기 때문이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정보 그리고 자세한 가격 전략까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한 번씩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나는 이제 정말 이 손실은 지겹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모든 주식은 저가에서 잡아야 무조건 승산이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